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 부동산티비 이태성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전망이 시원하게 잘 뚫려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소나무가 기가 막히게 자리 잡고 있는 그런 토지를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자, 일단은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계획관리 지역이고, 예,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도로가 있고, 앞에 예, 여기 수도가 지나갔죠? 수도가 지나갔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예, 여기 맨홀이 있어서 구거가 연결이 되어 있는, 그래서 건축하는데 문제가 없어 없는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획관리 지역이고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가격은 사십만 원, 예, 사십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금액으로 저렴하게 나온 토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는 앞에 이게 매실나무입니다. 그래서 매실나무가 한 오십 개 전으로 있는 것 같아요. 오십, 오십 주라고 하죠. 오십 주 정도가 있는 거로 파악이 되고요. 그리고 위에 소나무가 네 그루, 다섯 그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소나무가 굉장히 멋있습니다. 이게 지금 화면으로 보시는 것보다 현장 가서 보시면은 소나무가 굉장히 멋있고 남향으로 건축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입지 조건의 토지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위치를 살펴보게 되면은 하점면 이강리라는 곳에 위치를 하고 있는 본 토지 매물이고요. 우리 강화대교 건너시는 분들이 사십팔 번 국도 타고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달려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사거리에서 이 차선 도로변 따라오시다가 조금만 들어오면은 해당 토지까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한 십이 분 정도면은, 예, 강화대교 건너면서 십이 분 정도면은 본 토지까지 도착할 수 있는 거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조금 더 확대를 해보면은, 자, 여기 별립, 별립산 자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별립산이 이렇게 크게 자리 잡고 있고, 요 산자락 끝쪽이기 때문에 공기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이 토지에서 앞쪽에 고려산을 바라다 볼 수 있기 때문에 뒤쪽으로는 별립산이 자리 잡고 있고요. 앞쪽으로는 요 교-, 고려산을 여기서 이렇게 지대가 약간 높기 때문에 앞쪽에 고려산 라인까지 다 바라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는 별립산이 있고 앞쪽에는 고려산을 바라다 볼 수 있는, 어, 남향으로 이렇게 바라다 볼 수 있는 좋은 조건의 토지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농막을 놓거나 이렇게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건-, 토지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적은 삼백칠십육 평이고요.
예, 매매 금액은 사십만 원에서 뒤에 우수리 떼고 일억 오천만 원에 매매가 가능한 토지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져 있고, 그리고 뭐 분할로 사실 분들은 백 평씩도 파는데 백 평씩 하게 되면은 평당 오십오만 원씩의 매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예, 백 평은 오십오만 원씩의 매매를 한다고 하니까 제가 봤을 때 그냥 통째로 사시는 게 조금 이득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땅 모양을 좀 살펴볼 텐데 이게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예, 여기 한 필지랑 여기 한 필지 두 필지로 되어 있고, 여기서부터 요 공간은 충분히 도로에 접해 있고, 그리고 도로 지분도 거의 없는 상태로 어, 사용할 수가 있는데, 요 끝에 요 부분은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쓸모가 없습니다. 요게 한 사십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사십 평 정도는 크게 쓸모 없이 그냥 나무나 심던가 요런 용도로 과일, 과실나무나 심고 요런 용도로 사용을 할 수밖에 없는 토지라서 요 부분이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뭐 내 땅이고 어디 가는 거 아니고 여기다가 과일 나무 심어서 예, 사용을 하고, 어, 텃밭으로도 조금 일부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렇게 남향으로 집 근사하게 짓고, 예, 그리고 이쪽은 나무 심고 앞쪽에는 텃밭이나, 예, 텃밭이나 또 정원으로 꾸며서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땅 모양도 설명을 드렸고, 이 부분 이렇게 실질적으로는 요런만큼만 쓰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예, 사각형 모양으로 쓰시고, 요쪽, 요쪽 부분은 한 사십 평 정도는 사용이 제한된다. 예, 나무 심어서 과일 따먹고 요런, 요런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을 보시면서 영상 살펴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의 모습이고요. 지금 뭐 관리가 안 되셔가지고 풀들이 많이 자랐는데 앞쪽에 예, 이렇게 나무들은 전부 매실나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쪽에 라인 도로 따라서 길게 붙어 있고, 뒤쪽에 여기 소나무 보이시죠? 이게 깨끗하게 안 보이네요. 네. 뒤에 보시면은 소나무가 멋있게 자리 잡고 있는데, 아, 이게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이 소나무들이 굉장히 멋있거든요. 근데 제가 눈으로 보는 것보다는 너무 사진이 안 나와서 조금 아쉽습니다. 실제로 가서 보시면은 멋들어진 소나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정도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도로보다 조금 낮지만 뭐 크게 토목을 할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앞쪽에 저 멀리 보이는 이쪽이 고려산 자락인데 좀 날이 좀 뿌여서 깨끗하게 안 보이는데, 아, 맑은 날, 화창한 날에는 고려산까지도 전망이 가능한 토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예, 여기 앞에 보시면 매실나무들이 쭉 자리 잡고 있고, 예, 여기 맨홀까지 포함돼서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앞쪽에 소나무 라인, 뒤쪽으로 지금 저 끝쪽으로 별립산이 보이죠? 에, 저기 뒤쪽으로 별립산이 보이는 좋은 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남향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토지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아, 여기 단점은 요, 여기에, 여기에 여기 묘지가 있습니다. 지금 뭐 풀로, 풀이 있어서 잘 보이진 않는데 묘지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예, 눈은 역에 올라가면 보이고요. 내 토지에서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본다 그러면은 이쪽 좌측에 보일 수 있는 정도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고, 사십만 원 금액에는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은 금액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거나 여러분들이 농업인이 될 수도 있고요. 다용도로 활용할, 활용할 수 있는 토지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획관리지역 전으로 된 토지 삼백칠십육 평이고요. 사십만 원씩에 전체를 하게 되면 사십만 원, 백 평씩 하게 되면 오십오만 원입니다. 그래서 전체 기준으로 일억 오천만 원에 매매를 하는 토지, 네, 이렇게 오늘 마무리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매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